어때요? 시크. 와사비. 너무 맛있겠다. 아이스크림입니다. 저희는 낮잠 자고 일어나서 제가
또한 해가 져서.
미쳤어요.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안녕, 저희 집이에요. 저는 지금 차를 놓쳐가지고 시간이 너무 많네요. 후쿠오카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얍!
왜 늦으셨냐고요. <laughs> 왜 늦으셨냐고.
아, 너무 피곤해.
몇 시간 주무셨어요?
아, 네 시간 잤어.
네 시간?
어때요? 시크. 에헤. 비비지다. 근데 나 은하밖에 못 봤어. 이제 살 거예요. 이거 먹었어요.
맛있다.
너무 피곤해요. 잠을 못 잤거든요. 아, 여행 가는 것 마냥, 여행 처음 가는 것 마냥. 갑니다.
출발.
아싸. 여기서도 듣는 데이식스 노래. 후쿠오카에 도착했습니다. 후쿠오카는 처음이에요. 룰루 너무 피곤해. 저희는 이제 텐진역으로 가고 있어요.
피곤하죠?
피곤해요. 후쿠오카에 왔습니다. 지금 이제 호텔 먼저 들어가서 짐을 놔두고 다시 나올 거예요. 좀 더워요. 유! 여기가 저희 호텔입니다.
겁나
시원해? 들어가겠습니다. 어우, 시원해. 건물에 구름이 비쳐요. 나 약간 F 같았지? F 한 스푼.
<laughs>
건물에 구름이 비쳐요. 와, 여기도 일본 같아.
일본이야.
아, 일본.
아, 야, 앞으로 너무 시원해.
저는 언니 귀걸이 사는, 사고 싶대요.
힘들어. 너무
저도 우리 좀 이따가 세 시 가가지고 한 삼십 분만 자다 나오자. 밥 먹고.
삼십 분만 잘 수 있을까? 세 시간 아닐까?
안 돼. 미언니 이거 샀습니다. 귀걸이랑 팔찌 샀대요.
팔찌까지 충동 구매했어요.
궁금해. 저희는 여기 초밥집에 왔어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밥 먹을 거예요. 배고파요.
봐요. 머리가 문어머리가 됐네요.
저희는 회전초밥집에 왔습니다. 이렇게 시켜 먹을 거예요. 맛있겠죠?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뭐지? 대게, 대게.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사진 찍고 싶어. 언니 사진 핸드폰 이걸로 찍어줘. 우리 이렇게 나오는 거 찍자.
음.
아니, 이게 뭐야?
음.
아, 이거는 대게. 이거 대, 대, 대게살이에요.
뭐지? 제빵어.
잘 먹겠습니다. 이거 개 맛있을 것 같아.
야, 참치 진짜 맛있어. 미쳤어.
음.
음.
저 이만큼 먹었어요. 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두 개예요.
나 열 개. 계속 안에만 있다 나와서 그래.
날씨 좋아요. 한국은 비, 올, 비 오는 것 같은데. 스투시 가보겠습니다. 후쿠오카 스투시 예쁜 거 있길 바라겠습니다. 외롭지 않아.
엠지샷, 엠지샷이에요. 여기 텐진 지하상가로 왔습니다. 여기서 저 치즈케이크 먹어요. 지하상가 이렇게 생겼어요. 한국이랑 똑같네요, 뭐. 너무 힘들게 찾았어요. 너무 힘들게 베이크드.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치즈케이크랑 그 필수 코스인 산리오에 들려주겠습니다. 산리오. 귀여워. 이거 아이스크림 먹겠습니다. 이거 동글동글하게 생겼어. 카드 되겠지? 안 되나? 설마. 아이스크림입니다. 맛있겠다. 힘들어서 아이스크림 먹었어요. 언니가 디올에서 산 팔찌예요. 예쁘죠?
뭐가 생겼죠?
부럽다.
예쁘죠?
이것도 샀어요. 귀엽죠? 근데 귀여워. 키티!
몇 시간 잤죠, 저희?
두 시간이요.
두 시간 기절했습니다.
센치한 서연. 머리 산발. 저희는 낮잠 자고 일어나서 제가 야끼니꾸 먹으러 갈 거예요.
예.
두 시간 잤어요.
아, 너무 꿀잠 잤어요.
하나, 둘, 셋.
또 안 맞아. 우왕, 해가 져서.
잠깐은 다가와 아 오 에이.
<laughs>
전세계에 다가와 아 오 에이. 저희는 지금 야끼니쿠를 먹으러 갈 거예요. 맛있겠죠?
해가 져서 그래도 좀 시원합니다.
어, 아까 진짜 더웠는데 지금은 모자 쓸 수 있어요.
더 죽을 뻔했어요. 어, 횡단보도 켜졌어, 뛰어.
밥 먹기 전에 자라에 왔는데요. 이거 좀 예쁘지 않나요? 근데 잘 안 쓸 것 같아. 그래도 힙해.
흰색, 검정색.
흰색! 저는 이거 하나 살 거예요. 이거 나시예요. 비닐 가방 아니고 나시입니다.
음,
맛있지? 저희는 밥 먹, 밥 먹으러 갔다가 빠꾸 당했어요. 예약하고 왔어요. 여기 쉬고 있어요.
맛있어.
수박. 지금 풍경은 이런 근데 이게 너무 취향이야, 나의. 저 창밖에 보는 사람들은 염병하네. <laughs>
<laughs> 야, 어릴 때.
오늘 저녁 식사하는 곳이에요. 되게 멋, 멋있는데요?
얼굴 다 얼굴 이거 것 같아요.
짠! 야끼니꾸 집에 왔습니다. 맛있겠죠? 우와, 미쳤습니다. 야끼니꾸 나왔어요. 대박이야. 색깔 미침? 맛있겠지? 짜란! 이거 제일 안 해본 사람이 하는 거거든. 그래서 내가 주니어니까 해가지고 만져보고 그 진짜 너무 어려워.
아,
이게 감으로 해야 돼.
그래? 어떻게 알았어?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아. 이거 먼저 먼저 먹어. 네?
맛있겠다. 주문 안 했어요, 아직.
뭐부터 찍어 먹어볼까요?
제일 그냥, 그냥 가벼운 거? 먹어보겠습니다. 육즙 미쳤어. 와.
저 이제 집중해서 먹을 거니까 나가세요.
행복한 선이 행복한가요?
네!
행복한가요? 아, 뭐야. 비제이야? <laughs>
내 브이로그에 나와 이제 오빠는. 밥 같이 먹고 있어요 저희. 이 집을 찾아주신 미연 씨에게 shout out 미연. 박수!
괜찮네, 확대하니까.
아아아.
잠깐은 다가봐, 아, 어, 에이.
아, 어, 에. 여긴 일본이에요.
좋아요.
이게 너무 귀여운데? 요만해요. 이거 맥주 맞아?
아, 나 맥주 가져가면 사면 먹어야 되잖아, 내가.
이거 너무 귀엽잖아. 맥주야? 맞아?
응, 맥주야.
나 몇 개만 살래.
한입거리 아니야?
너무 귀여워서 사야겠어요.
저 여섯 개짜리 사.
근데 아사히도 사고 싶으니까 여러, 한 귀여워요.
아, 한입거리다, 한입거리.
미쳤어요.
어, 너무 귀여운데 어떡하지?
다시 찾았어요. 이거 나 이걸 잃어버려서 누가 훔쳐갔다?
엥? 진짜?
응.
얘도 귀엽다.
귀엽지? 난 이거 사야 돼.
얘도 귀엽다.
다시 찾았어요.
포차코.
이렇게나 맛있었어요.
십이만 원치입니다.
저도예요. 정말 조금만 살라 했는데 십만 원을 긁었네요. 거의 그 홍, 홍콩 귀신 아니야?
그쵸?
이게 뭐라 하지? 홍콩 귀신.
콩콩 귀신?
있잖아. 강시.
아, 강시.
두 번째 날.
예.
고고 하나 둘 셋. 오늘도 날씨가 좋아요. 꼼대부터 가겠습니다.
아,
좋아요.
둘째 날 아침이 밝았어요. 오늘도 덥네요.
꼼대부터 갈 거예요.
아침부터 자가비를 먹고 있네.
이치란 라면에 왔습니다. 여기가 본점이래요. 저는 이렇게 했어요. 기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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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파 넣음 기본 기본.
저는 비밀 소스 다섯 배.
에? 진짜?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콜라 먹지 말까? 아, 파는 들어갈 것 같아.
맥주 마셔.
배부를 것 같은데.
그런가? 이렇게 주문했어요.
はい、失礼いたします。
후쿠오카는 이렇게 네모난 거에 주네요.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어머, 짜잔! 맛있겠다. 먹어보겠습니다. 짜잔! 자, 이거 샀어요. 귀엽죠?
커플티 샀어요, 저도.
이거 귀여워.
응, 잘 샀어.
빈티지스러워. 색이 이렇게 빈티지.
잘 샀어요.
오, 이거 옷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음.
발견한다.
되게 일본스러운 거리예요. 뚜뚜뚜뚜뚜. 다 와요. 이 카페에 갈 거예요.
미술관.
도서관인가 봐요. 너무 조용해요. 어, 시원해.
안녕하세요.
너무 조용해요. 도서관인 줄 알았어요. 귀엽다. 맛있겠다. 나 이렇게 아이스크림 커피 좋아해.
뭐야?
짜란.
너무 왔다 갔다 한다.
음, 바비 좋아하시나 봐.
그러게. 그래서 이런 힙합 노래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
아이스크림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그 시간이 마음에 드는가 보다. 이거 자랑하네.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다.
맛있지? 비싼 거.
아포가토 같아.
약간 튀긴다 생각.
열두 시야 벌써. 시간 너무 잘.
이렇게 귀여운 것도 많이 팔아요. 키링. 짜잔.
우와, 문이 여러 개예요. 앨리스 방 같이. 나 방 탈출하고 싶어 갑자기.
경찰서하러 가자.
그러니까. 저도 안경 살까요?
사세요.
나 완전 아리 같은데?
아리?
응. 오랜만에 프랑프랑에 왔어요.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엽고. 이것도 너무 예쁘다. 저 이거 너무 귀여워서 접시랑 젓가락 이렇게 살 거예요. 너무 귀여워. 헐, 귀여워.
다 장바구니야, 이거.
헉, 장바구니라고?
어, 이렇게.
미쳤다. 우와, 여기 시장인가 봐요. 한번 가볼게요.
신천지.
<laughs> 진짜로?
신천지 아니야?
우와, 근데 특이해. 저거 봐.
저 뭐야? 왠지 뭔가 우리가 가선 안 될 것 같은.
너무 무섭게 생겼어. 이런, 이런 분위기, 이거 진짜 일본 분위기 난다.
이거 뭐야?
우와.
십오, 십오, 탄? 산.
몰라? 뭐 하는 거야? 이거 찍겠어요.
오.
이자카야 나무 같네.
<laughs>
와, 귀엽다. 저희는 이제 비행기 탈 거예요.
저 안경 샀어요.
끝. 이제 끝이에요.
재밌었다.
안녕. 이제 들어갈 거예요. 안녕. 비행기 안녕. 비행기 안녕. 비행기 레바샷. 이제 한국 갈 거예요.